저한테 처음에 오셔갖고 난토박이님처럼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두 가지가 뭐냐면은, 첫 번째, 던파로 얼마 벌 수 있어요? 이 얘기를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, 두 번째, 던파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세요? 라는 <laughs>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그렇게 얘기하시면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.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얼마를 내가 벌고 있는지, 내가 몇 시간을 하는지는 여러분한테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이 와서 저한테 제일 먼저 물어보셔야 될 거는 딱 하나입니다. 나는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싶어요? 라는 걸 먼저 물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안 그래도 좀 영상을 하나 좀 떠놓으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, 여러분들이 이제 오셔갖고 이제 광부를 하고 싶으시니까 여기서 또 경기도 어렵고 뭐 이것저것 좀 물어보고 싶으시니까 하면서 이제 얘기하시다가 가장 중요한 걸 놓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부분에서 광부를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렇게 디자인 해드릴 때는 그 절대적인 법칙이라는 것도 없고 절대적인 공식도 없어요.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계정으로 하는데 다계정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다 단일 계정으로 하실 거고, 어떤 분들은 이제 5시간 할 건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10시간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일주일에 몇 시간 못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죠? 시간이 있어도 여기에 굳이 그렇게 투자하고 싶으신 생각도 없으실 거고, 그죠? 사람마다 다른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광부를 이제 궁금해서 오시면은 이제 기본적인 거 가르쳐 드리는 거는 뭐 당연히 하는 건데, 구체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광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는 식으로 이제 물어보셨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처음 여쭤보는 건 딱 그거예요. 여러분은 얼마를 벌고 싶으신가요? 그래서 뭐 하루에 간단하게 뭐 한 1000만 골드? 이러면서 한 달에 한 3억, 4억? 뭐 솔직히 이 정도 거만 버실 거면은 그냥 카지노 노말만 한 10캐릭 정도 그냥 쫙 돌리고 뭐 숙제 좀 하고 레기온 개전 돌면서 복 따갖고서 힘정 좀 먹고 카드도 좀 먹고 이렇게 하면은 한 달에 3, 4억 정도는 금방 벌어요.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.
됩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한 달에 10억 골드 이상 벌고 싶다. 10억 골드 이상 벌고 싶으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카지노 익스로 들어가야 돼요. 예, 카지노 익스 들어가고, 그런 캐릭들이 최소한 한 20개 정도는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캐릭들을 계속 돌면서 뭐 아스란 하드도 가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뭐 하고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카지노 익스 한 개당 그냥 한 평균 140에서 150만 골드 정도 잡으면 돼요. 그러니까 10억 벌려고 그러면 사실 산술적인 그냥 계산을 해봤을 때 한 20캐릭 정도가 있어야겠죠, 카지노 X가. 그죠? 근데 또 거기서 또 갈래가 나뉘는 거야. 내가 이거 돈을 투자해서 할 것인가, 아니면은 조금 1년, 2년이 걸리더라도 지속적으로 그 좀 이벤트 받아서 그냥 무과금으로 할 것인가, 거기서 또 속도가 차이가 나겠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돈 써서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돈 써서 하면은 금방은 만들어도 질릴 거예요, 하다가. 멘탈이 한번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자꾸 다계정을 좀 권장을 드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이제 막말로 얘기해서 20개 클레압 극찬작을 어떻게 다 맞춥니까? 그죠? 못 맞추니까 또 돌려서 입는데, 그 돌려서 입는 것도 사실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 말이 그냥 돌려서 입는 거지, 계속 그 돌려서 입으면 현타 옵니다, 사실 그거. 그 돌려 입는 시간에 차라리 계정을 바꾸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만약에 다계정을 하실 거라고 하면은 7개까지는 넥슨에서 공식적으로 허가한 거기 때문에 이게 불법적인 부분도 아니에요. 그리고 다계정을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안 해보셔서 그런데, 예, 이거 관리하기 굉장히 힘듭니다. 이게 제가 하는 게 되게 쉬워 보이겠지만, 예, 실제로 시청자분들이 이거 따라 하시면서 제가 알기로 저랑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 지금 한 4-5분밖에 안 계세요. 저 회원분들하고 같이 얘기해 보면은. 예, 그렇게 쉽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다계정으로 하실 때도 너무 많이 키우지 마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뭐 7개정에다가 한 4개씩 집어넣고 한 28개 이상 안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사실은 일반적인 그 생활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. 저야 뭐 사실 이제 뭐 산전수전 다 겪어보고, 이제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있고, 뭐 이제 친구들 만나는 시간도 없고, 그냥 좀 이제 여기에 시간을 좀 이제 많이 투자해도 되는 나이가 됐죠. 이제 은퇴도 해야 되고 이제 이런 쪽으로 저는 앞으로 계속 나갈 거니까. 근데 젊으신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거 주업으로 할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주업으로 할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그냥 부업이에요, 부업. 예? 이런 게임 유튜브 갖고도 여러분 먹고 못 살아요. 절대로 먹고 못 살고 여러분의 그 직업 갖고 있는 거에서 퇴직할 때까지 어떻게든 열심히 사시면서 이거 제가 하는 거를 좀 참고해서 하시면서 부업을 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아니면 좀 모아둔 돈으로 연금 들고 열심히 살아야지 좀 이런 거에 한 개 그냥 일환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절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의 주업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어서 갖고 좀 두서없이 좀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그거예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 오셔서 초심자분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하실 것 중에 가장 먼저 해주시면은 제가 빨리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 한 달에 얼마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빨리빨리 정리해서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좀 따놓으려고 일부러 지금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을 따놓은 거를 보신 분들은 오셔갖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저한테 젊은 질문을 주실 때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? 라고 한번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좀 감사하겠습니다.